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기도 청년기본조례에 근거하여 청년의 참여를 확대하고 DMZ를 강조하기 위해 우리가 흔히 부르는 38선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영상의 길이는 38초로 제한합니다.
미래의 국제평화를 이끌어갈 세대인 청년들은 통일 문제를 국제적인 시각에서 탐구하고 해결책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책에 참여하는 다양한 청년들이 기존과 다른 관점에서 통일 문제를 이해하고.
이 과정에서 청년들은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주역으로 성장할 것이고, 청년들의 평화 및 통일에 대한 인식 수준을 향상시켜 평화 감수성 및 사회적 책임감을 증대시킬 수 있고.
연 2회 한반도 평화 능력 검정 시험을 실시하도록 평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평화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 평화와 통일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를 발전시킬 수 있는.
하지만 저희가 기획한 평화 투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우리 모두가 평화라는 감수성을 가지면서 생각보다 우리가 한반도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그 미래를 같이 그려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일 수 있겠지요.
저희는 청년 세대가 갖는 북한에 대한 정서적 거부감을 해소하는 것이 평화통일 정책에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남북 청년 세대 간의 무관심 및 적대감을 완화하고 긍정적인 인식 개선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통일에 대한 관심이 점차 부족해진다라고 파악을 했고 또한 청년들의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창업을 하여 성공해본 경험이 있는 당사자들의 강연을 통해 참가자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예술로 표현된 평화와 통일 메시지는 청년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미래의 평화 문화예술 인재 육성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핵심 테마인 자전거 투어를 중심으로 평화누리 자전거길 평화기행을 통해 우리 사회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평화의 길을 이끌어가는 주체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향해 달려가 어둠이 물러가고 세상은 반짝여 미래는 이제 우리 것 날아오를 시간.
좋은 멘토님과 좋은 조언들을 받아 만나게 돼서 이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듣다 보니까 궁금한 거 몇 개 질문하다 보니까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I'm so happy.
모든 벽을 넘어서 새로운 세계로 너와 나의 꿈이 하나 되어 빛나는 이 길 위에 서서 우리는
분단 현상 이런 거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고 얘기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하고
평화에 대해서 청년들이 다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다 같이 얘기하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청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laughs> 힘들었지만 또 얻어가는 것도 많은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좋은 분들 만나서 좋은 인연으로 좋은 활동하게 돼서 많이 많이 기쁩니다.
그 남북한 통일에 대한 이제 관심도 많아지고 더 열심히 통일될 수 있게끔 저라도 네, 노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좋았고 그리고 <laughs> 교수님들 강의도 너무 좋은 교수님들 많이 오셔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청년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평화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던 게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통일에 대한 감수성도 더욱더 약간 커진 것 같고 관심도도 높아진 것 같아서 약간 좀 의미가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약간 군사적으로만 힘으로 평화를 일으켜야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른 방법으로도 평화가 가능하겠구나라는 그런 가능성도 보게 된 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할 수 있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돼. 우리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